아, 지금 안 으깨졌는데 뜨거운 물이 필요해.
이 정도면 먹지 않겠나?
더 불러야 돼 이거. 이게 봐라, 딱딱하게 이거 어떻게 먹는데?
이제 배가 고픈가 보다.
아니, 국물이라도 넣어서 숟가락.
그치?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 너무 작아.
아, 애들 들어갈 것 같은데.
어?
맞지?
어머.
이거 이렇게 기다랗게 좀 만들어줄까?
왜 이리 작아? 나 이거야.
아, 더 으깨야 돼.
어머, 일주일도 안 됐나 보다.
국물이라도 넣어, 숟가락으로.
응, 기다려.
먹는지는 봐야 될 것 같아.
그래, 니거 아니야.
떨어진다.
어, 먹는다.
떨어지면 먹을 것 같은데.
바닥에서 먹여야 되겠구만.
야, 레이야, 좀 많아. 이거 왜 그러노? 니 많잖아, 발.
바닥에서 먹여.
이 돼지야.
애기.
기다려. 뜨거운 물 해서 줘야겠다. 내 발을 핥지 마, 돼지들아. 야, 니는 나와.
아, 일로 넓은 데로 데리고 온나, 차라리.
기다려봐. 이거 뜨거운 물 넣고 더 하자.
아, 내가 줄게.
너 해, 너 해줘.
넓은 데로 데리고 온다. 이리 와.
일단 먹어. 먹어, 먹어. 먹어, 이 돼지들.
국물 더 넣어야 돼.
국물이 넣어한다니까. 니 돼지 올라, 돼지 올라.
레이, 레이.
니들 따로 간식 줄게. 일로 와.
응.
따로 간식 줄게. 따로 간식.
제대로 걸어 다니지도 못하네 보니까. 응. 세상에 밥그릇만 하다. 밥그릇 반절밖에 안 되네. 숟가락 사이즈다 야.
응.
응?
이거 이거 봐.
머리가. 어머야. 진짜. 일로와. 아가 일로와. 한 마리 어디 갔어 또. 물기가 좀 더 있어야 되겠다.
물기 더 있어야 돼, 누나.
그냥 정수 가져와 찬우야. 정수에 더 이겨야 되겠다.
그대로 안 돼. 아, 발 닦게. 아, 나 더러워졌다. 한 명씩 일로 와.
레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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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면 안 돼.
레이. 이 식탐이 없는 애가 왜 이러노? 레이.
아, 발 진짜 더러워졌다. 어떡하노?
레이. 어머야, 바닥 봐라. 아, 바닥. 그래. 니 밥 아닌데.
누나, 그 사료는 주면 안 된다 지금.
안 준다. 국물 가서.
완전히 안 불러가지고 그냥 물 넣고 올게.
물 좀 더. 아니, 니가 가져 그냥. 그걸 가져가지 말고.
아나, 숟가락. 엄마 잡아.
아니. 레이. 어머머머머.
하고 지금.
꼬물꼬물한데.
얘가 왜 핥아먹고 있나?
야, 아, 난 니가 다 먹고 있네.
어머야, 어머야. 집 앞 놔두고 이러. 아, 이게 먹기가 좋은가 보다.
됐어. 안 돼 이제. 가만 있어. 시선 처리.
아이고, 귀여워.
몰라.
꼬물꼬물한다.
왜 니는 안 먹노?
다 먹은 거 아니야?
아직 안 먹었네.
바닥에 내려줘봐. 안 먹고 싶은가? 아, 얘는. 그래. 막 이게 숟가락으로 자꾸.
그래, 니 좀.
<laughs> 그레이. <laughs> 그레이. 입맛을 자꾸 다시는데, 그레이가. 이게.
이만 왜 안 먹노? 배땡이가 불렀네 이거. 일로와 니. 니 배땡이가 불렀긴 했는데 먹어라. 먹어야 산다.
또 한 마리 어디 갔어? 잘 먹네. 네가 먹는다. 네가 안 해줘도. 네가 안 해줘도 바닥에 그 먹구만. 그래.
아, 손을 넣.
그래, 그래. 아까 먹었어, 얘들.
한 마리 또 어딨노?
저 뒤에. 레이 봐라.
일로와.
레이 봐라.
어허. 레이 동작 그만. 아, 나 정말.
가만히 레이 봐라. 웃겨 죽겠다.
레이. 어허. 야, 야. 내 그만 먹으라 했다. 살찐다 이러다가. 하필 운동도 안 시켰네.
애기 좀 먹이라.
아, 아, 아우, 니 와 그러노?
아이고.
와 이래, 이 자식아.
아이고. 풀어놓으니까 이제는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아이고.
일로와.
엄마 안 먹고 싶은가 보다.
아닌데 지금 배가
아니 그 머리 저기 될 때 나도 밥그릇인데 머리 되는데 굳이 니 그래 주의하니 그러지. 밥그릇에 머리 자꾸 대게 해야지.
아야지 배고플 텐데. 염치 먹지 마라. 쳐다보지 말고.
야, 성깔 있더라 야. 이거.
아니 애가 제일 성깔했어.
이게 성깔 있대. 이 하악질 하던데 아까 걔한테.
응? 오.
그거는 그 입구에 놔줘. 이제 도착에.
좀, 아, 이것보다 더 낮은 데로 할까요, 어머니?
아니 살 기울여주면 되지.
아, 이렇게 어떻게 기울어 계속 놔둘 수 없잖아. 들어가서 어차피 이렇게 다시 이렇게 돼요.
아니 그래도 살 우리 어차피 숟가락으로 잡아주면 살 그래서 잡고 기울여져가지고 먹도록 해.
더 불러서 줘야겠다. 더 불러서 주고 일단은 낮은 곳을 찾자.
응.
냅두고.
음.
네, 네.
레이, 일로 와. 레이, 레이, 어, 레이 일로 와. 레이 일로 와.
레이야.